강남에 삼십억짜리 방배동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가 몇 몇이라고요? 한 명이라고요. 이게 가능하다고요, 공매에서는. 근데 다만 내가 얼마나 야무지게 이걸 공매를 배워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제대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되고 말고 결정이 난다고요. 에이, 그럼 나하고는 관계없는 일이겠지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근데 그렇게 느끼면 영원히 우리 산, 우리 상태는 그대로 쭉 간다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이랑 실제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은 차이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지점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다고요. 이게 우리의 꿈이죠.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대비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은 늘 다섯 배 정도 차이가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다섯 배까지 차이가 있더라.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요? 다시 뒤로 돌아가면 그냥 꿈을 줄이면 되죠. 내 시드가 삼천이다. 삼천으로 하고 싶은 일이 일억인데 일억까지 못 갈 것 같아요. 꿈을 줄이면 되죠. 삼천만 원짜리로. 근데 그렇게 살기엔 조금은 억울한 부분이 없잖아 있죠. 꿈에 맞추려면 이 현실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근로소득, 지금 일하는 이 상황 가지고는, 내가 지금 하는 사업 가지고는 이렇게 다섯 배까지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로 영끌해가며 부동산 하며 주식하며 코인하며 하는 것 같아요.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 원하는 바는 크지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키우려면 기존에 했던 것과 다른 선택을 조금 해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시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 여러분이 갖고 있는 방법, 효과적으로 지금 당장 뭘 시작해보자고요. 이제 시드부터 시작할게요. 시드가 많고 적으면 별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 시드를 가지고 올 한 해 뭘 하겠다라고 결정을 지어야 된다고요. 시드를 독립시켜야 된다는 소리죠. 적금을 받거나 아니면 내가 집을 팔아서 통장에 가만 넣어두면 이 시드는 가만히 있을 뿐이고 다른 일을 못합니다. 정확하게 분리시켜서 얘한테 정확한 명령어를 줘야 돼요. 정확하게 목적을 심어주면 그 돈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다만 형편에 맞게 정확하게 내가 천이면 천, 오천이면 오천, 일억이면 일억, 이것 가지고 내가 시작하겠다 라고 결정을 하셔야 일이 벌어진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천만 원 갖고 있으면 일억 갖고 있으면 똑같아요. 분리시키지 않는 시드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시간, 적어도 삼 개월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정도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 뭔가 결과물이 돌아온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직원들 중에서도 헬스 다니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게 헬스 다니는데 한 달 다녀가지고 티 안 나죠, 그죠? 피곤하기만 하고, 그죠? 괜히 돈만 나간 것 같고. 근데 얘가 두 달, 석 달 되면 내 몸에 익어지면 뭐든지 가능해요. 새로 배우는 것들은 아예 내가 재테크를 모른다 생각하고 새로 배운다 생각하고 삼 개월 정도는 집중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내가 그간 경매를 했던 공매를 했던 경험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정확하게 여러분 시대에 맞는, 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기 위한 공매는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러면 그 공매를 위해서는 그동안 있던 거 다 버리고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시드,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가지고 삼 개월 동안 한번 해보자 라고 하시면 뭔가 다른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방법. 방법은 공매 경매 한번 해보시고 다 안 되면 딴 거 하시라고 이제. 제가 시드 삼천, 오천, 시드 일억 이상으로 낙찰받은 물건이 아니라 오늘 특별히 지금 떠있는 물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방학동입니다. 압류재산이고요. 우리, 어, 최근에 지난주에 우리 회원 한 분 경매에 입찰하러 가셨다가 아파트 육십 대 일 입찰하셨다가 떨어졌거든요. 지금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는 다 삼십 대 일, 사십 대 일, 오십 대 일, 육십 대 일이에요. 전부 다. 공매는 조금 다 보여드리겠지만 일 대 일, 이 대 일, 삼 대 일 정도입니다. 그러면 일 대 일, 이 대 일, 삼 대 일이 문제라, 문제가 아니라 쓸만한 물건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 돈으로 내가 들어갈 수, 들어갈 만한 물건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압류재산이고요. 다세대 주택입니다. 육십 제곱미터고요. 이십 평 조금 넘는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억 삼천칠백이에요. 이억 삼천칠백인데 얘가 세 번 유찰돼서 일억 육천오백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중요한 건 삼 회차가 되도록 후순위 임차인 있는 물건이 아직 낙찰이 안 됐다고요. 그러면 얘가 마지막 회차 일억 사천이백이에요. 그럼 얘를 일억 오천에 낙찰 받았다고 칩시다. 얘 전세 시세가 일억 칠천, 일억 팔천이래요. 그럼 삼천이 비잖아요. 그럼 전세를 좀 급하게 낸다 치면 얘가 내가 시드가 천이든 이천이든 이 물건을 입찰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 거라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제 공매, 경매 차이점 중에 얘는 정보가 어느 정도 분석되어 있고 공개가 되어 있다고요. 얘는 누가 임차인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선순위가 있는지 없는지 정보가 공개가 안 되어 있다고요. 얘는 분석해 준 데가 많고요. 얘는 분석해 준 데가 없다고요. 그러면 분석을 다 해주면 우리가 투자의 첫 번째는 안전성이니까 안전성을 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물건은 쉽게 접근한다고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우리 회원 중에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 비싸지도 않는 아파트인데 들어가면 육십 대 일로 패찰했다고요. 근데 조금 이따 제가 공매 보여드릴 건데 얘는 일 대 일이라고요. 얘 일 대 일인 이유가 아무도 풀어주는 곳이 없으니까. 얘가 지금 금액대가 낮아서 그렇지 금액대 높으면 더 힘들어요. 확실히 내가 볼 때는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도 괜찮다고 얘기를 안 해주니까. 얘는 그러면 삼천만 원만 있으면 입찰이 가능한 물건이라고요. 이게 칠억 육천인데 육억대, 오억 팔천대 이제 가격 방어가 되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안 떨어져요. 얘가 지금 이백십칠 제곱미터거든요. 약 육십 평이 넘어요. 그죠? 육십 평 좀 넘는 아파트입니다. 디스크로 가서 얘 얼마짜리인지 한번 보죠. 아까 사억 오천이었습니다. 지금 오억 팔천에 멈췄고요. 전세 사억 이천입니다. 칠억 육천이고 이제 오억 팔천에 멈췄어요. 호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주차 삼억 팔천이에요. 그럼 육십 평대 김포 풍무동, 김포공항, 인천공항 다 접근할 수 있는 풍무역 역세권 아파트가 불과 두 달 전에만 해도 칠억 육천인 아파트가 삼억 팔천이 된대요.
일단은 네 번까지 유찰됐으면 한 번 더 내려갑니다. 얘는. 그러면 얘가 경매에 가면 제가 몇 대 몇이라고 했죠? 김포보다 더 안 좋은 지역에 가서 육십 대 일이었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마지막 회차 가면 얘가 육십 대 일 될 것 같습니까? 아, 처음 알아봤어요. 저는 아직 공매물건 육십 대 일 된 건 못 봤어요. 그럼 충분히 얘도 사억에 들어간다고 치더라도 전세가보다 더 낮은 금액이라고요. 그래서 그럼 시드가 삼천에 오천이면 되는 거라고 해도. 그럼 실제 그럼 이런 애들이 몇 대 몇으로 낙찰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피티로 가볼게요. 이천오백인데 이천육백에 낙찰됐습니다. 육천이백짜리입니다. 춘천에서 제일 큰 국책사업개발지 바로 옆에 있는 땅이에요. 그냥 얘 몇 대 몇 대인지 한번 볼게요. 경쟁률. 몇 명이라고요? 한 명입니다. 다음 두 번째 거 시드 조금 키워볼게요. 오천짜리 넘어가겠습니다. 오천일억짜리. 예, 동두천 소이산역 역세권 개발 사업에 있는 땅입니다. 이억 이천짜리가 칠천에 낙찰됐어요. 지분토지입니다. 얘도 시세 차익만 일억 오천입니다. 다시 몇 대 몇 볼게요. 이게 몇 명 됐다고요? 한 명입니다. 조금 더 큰 거 볼게요. 얘 지금 이십구억이에요. 강남에 있는 아파트 최소한 다 삼십 대 일이거든요. 얘 보시면 이십구억인데 얘 이십일억에 낙찰됐어요. 방배동에 있는 건데 몇 대 몇이라고요? 한 명이라고요. 강남에 삼십억짜리 방배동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가 일 대 일 한 명이라는 불가능합니다. 이거. 이게 가능하다고요, 공매에서는. 근데 다만 내가 얼마나 야무지게 이걸 공매를 배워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제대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되고 말고 결정이 난다고요. 에이, 그럼 나하고는 관계없는 일이겠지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근데 그렇게 느끼면 영원히 우리 산, 우리 상태는 그대로 쭉 간다고요. 아, 나도 이게 믿고 맡기면, 믿고 같이 하면 되겠다고 생각하시면 이게 곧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라고요. 이게 공매에 약간 방점을 두시면 분명히 여러분이 그동안 적은 시드 때문에, 쫓기는 시간 때문에 못했던 일들을 해낼 수 있다고요. 공경매 정보 가득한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